손매남 박사의 뇌 정신건강. 한국상담개발원장이시고 고현대학교 본교 부총장이신 손매남 박사님, 손매남 목사님과 함께 뇌 정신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있는 시간입니다. 교회학교 교육 가시는 분들도 좀 귀를 쫑긋하고 들으시면 좋은 시간입니다. 박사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또.
네, 5월도 이제 말이 됐는데요.
예.
아름다운 달이 저물어 가고 있는데 지난주에 하셨던 것 중에 시냅스와 관련돼서 그 뇌신경과 관련돼서 한 10세에서 한 12세 사이에 경험한 것이 가장 크게 다가온다고 하셨잖아요.
음. 예. 예. 네.
그러니까 저희 막내가 그 나이쯤인데 아빠를 잘 섬겨야 된다.
네네. 10세, 11세.
그 얘기를 많이 해놔야 되겠네요.
아. 예, 예.
<laughs>
하여튼 그때 영적 경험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아, 나이가 많이 들으면은 학습 기억을 하지 않습니다. 신경 기억으로.
네.
자기가 옛날에 배웠던 거. 예, 예.
신념 기억으로.
그런 식으로 살아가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제 10대, 11세가 이제 기억이 제일 잘 된 때예요. 그래서 그때 하나님을 만나라는 거죠.
네. 아, 오늘 주신 주제를 제가 봤는데요. 신경 가소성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예.
이 단어부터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단어, 예. 이 단어의 뜻은요, 가소성이라는 거는 그 유연성을 얘기합니다. 유연성.
변할 수 있다는 건가요?
그렇죠. 뇌라고 하는 것은 환경이나 경험 또는 어떤 사고에 의해서 그 뇌의 구조와 기능이 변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 와서는 이제 이런 과학적 그 증거를 통해서 신경과학자들이 뇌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물리적 변화들을 지금 다 연구를 해 가지고 이제 우리가 이제 치유에 이게 이르는 하나의 근본의 원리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제일 처음에 그 첫 시간에 뇌세포가 이제 이렇게 한 번 생기면 다음에는 안 생기고 계속 죽기만 한다.
안 생기고. 예, 예, 예.
그래서 그게 틀리다고 이제 그 말은 이제 틀리다고 그랬잖아요. 그것은 이제 바로 뇌 가소성이라는 원리 때문에 우리 뇌는 어떤 환경이나 어떤 생각이든지 경험이든지, 그래서 뇌는 계속 뇌 구조가 변화될 수 있다. 또는 이제 조형이 된다. 요즘 와서는 또 그런 얘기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평생 동안 끊임없이 바뀌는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뇌 건강이라는 것이 그냥 그대로 멈추면 안 된다는 거죠.
네.
어떤 병에 걸렸을 때, 어떤 뇌 질환이든지 어떤 질환이 걸렸을 때 그냥 노력하지 않고 그대로 방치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 뇌는 변할 수 있으니까. 원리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뇌를 쓰지 않으면 뇌세포는, 뇌 기능은 결국 다 모든 걸 다 잃어버리거든요. 그래서 뇌를 항상 사용을 하라.
네.
그러면 우리가 사용하지 않으면 뇌는 모든 것을 잃어버릴 것이다. 이런 것들은 이제 뇌의 하나의 원리가 되고 있습니다.
네. 변화한다는 것은 좋은 쪽으로 변화할 수도 있지만 나쁜 쪽으로 악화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아, 그렇죠. 그래서 이제 좋은 쪽은 우리가 뭐 얼마든지 얘기할 수가 있지만 나쁜 쪽, 예를 들면 술을 먹는다든가 담배를 피운다든가 왜 나쁘냐? 뇌가 그대로 받아들여요. 그러니까 나쁘게 변화되는 거예요.
그러면 외적 자극을 그대로 간직하게 된다는 뜻인가요, 뇌가?
외적 자극도 받고, 이제 그 외적 자극에서 제일 많이 이제 일어난 현상이요. 빛의 자극이라든가. 그래서 요즘은 빛 치료가 있거든요.
네.
또 소리 자극, 소리를 통해서 자극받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자극을, 피부를 자극을 계속하고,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우리가 통성 기도를 한다든가 그러면 이제 또 자극을 받잖아요. 어디가 자극받냐면 그 뇌간의 망상체가 자극을 받거든요. 그래서 기도를 할 때 아주 뭐 통성으로 기도할 때 뭐 어떤 교회에서는 이제 통성 기도 안 하는 교회도 있죠.
네.
그거야 뭐 그 교회 그 어떤 그 뭐 또 신학이라든가 이렇게 목사님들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은 통성 기도를 한다든가 아니면 밖에 나가서 뭐 노래를 뭐 힘차게 부른다든가 그러면 뇌간의 망상체가 깨어지는 거죠. 의식으로 가는 거죠. 소리 자극, 빛의 자극. 그래서 요즘은 빛 치료가 상당히 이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레이저로 치료하잖아요. 레이저. 이런 것들이 이제 발견되고 있고요.
네.
안에서 일어나는 현상은 안에, 내면의 자극도 있거든요. 그게 생각이라고 하죠.
정서적인 자극이 되겠네요.
예, 생각.
네.
그러니까 이런 자극은 DNA까지 만들어내 버립니다. 생각이라고 하는 거는. 그래서 우리 DNA를 우리가 조형해서 병을 만들어내거든요. 그래서 긍정적인 생각을 우리가 갖도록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잠언서 23장 7절에 보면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지 그렇잖아요.
네.
그러니까 생각대로 되어진다 그런 말이에요. 생각대로.
네.
그 뇌는 생각대로 되어지고 환경에 의해서 지배를 받기 때문에 환경대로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보는 대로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나쁜 친구들 사귀면은 어떻겠어요? 나쁜 친구를 사귀면은 나쁜 행동을 보잖아요. 그러면 그런 것도 우리가 이런 가소성의 기능에 의해서 우리들은 또 그걸 그대로 받아들인다. 그래서 요즘 와서는 이 가소성의 기능이 활발하게 진행이 돼가지고 치유의 원리에 지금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건강과 관련된 걸 뭐 할 때마다 단골로 등장하는 게 이 스트레스잖아요.
예.
스트레스. 스트레스도 자극이 크게 되겠네요.
그렇죠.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뇌 스트레스 자극 주면 제일 문제가 뭐냐?
뇌 자극 중에.
생각이에요. 어떤 스트레스를 갖다가 내가 예를 들면 내 남편이 사망을 했다.
예.
그러면은 이제 우울증에 가죠. 그게. 근데 그 사건이 우울증에 간 게 아니라 다 누구든지 다 죽을 수가 있지만 내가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서 달라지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냐? 우울증 걸린 사람들은 아, 남편 없으면 내 인생은 끝장이야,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자녀가 죽는다든가. 이제 그랬을 때 그 생각이 결국 그 사람을 갖다 우울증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죠.
부정적인 가소성을 만들어내는 거네요.
그런 거.
네.
그것이 이제 병으로 만들어지고, 우리는 이제 치료를 하려면 항상 긍정적인 가소성을 우리가 그 어떤 환경이나 이런 걸 만들어 줘야 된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실험을 해봤어요.
네, 아까, 예. 실험을요?
예.
실험을 어떻게 하죠?
어떻게 해봤냐. 그 런던, 이게 2000년도에 실험한 건데요. 런던의 운전기사들을 갖다가, 한번 실험을 해보니까 4년 이상, 시간에 보내는 운전기사들 있잖아요. 그러면 그 런던은 그 지리가 대단히 도로가 복잡한 기로 가장 유명한 게 런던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 이제, 운전기사가 되려면, 런던 운전기사가 되려면 많은 훈련을 받아야 돼요. 근데 지리를 익혀야 되니까, 그래서, 연구 결과에 보니까 지식 획득은 길 찾는 법을 기억에 저장을 하고 머릿속에 지도를 그리는데 관여하는 해마가 있잖아요.
지리를 익혀야 되니까. 네.
기억하는 데 가장 중요한 게 해마인데, 해마의 부피를 증대를 시켰고, 경험이 많은 택시 기사일수록 해마의 회백질 밀도가 높아졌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뇌가 변한다는 거죠. 자, 우리가 뇌가 변한다는 것을 이제 몇 차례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만, 또 이게 이제 2004년에 스위스 연구진이 발표한 건데요. 우리 아이들이 하는 저글링 있잖아요.
예.
3개월 동안 저글링을 배웠더니 시각과 공간 처리하는데 그 시각 피질 부분이 회백질 밀도가 높아지고요. 또 뇌의 시각 공간 기억에 관여하는 두정엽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부분의 영역이 백질로 밀도도 다 높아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ADHD를 치료하는데 뭐를 사용하고 있냐? 바로 이 저글링을 사용했습니다.
저글링?
그래서 예, 뭐 아마 방송을 듣고 있는 청취자들 중에서 이걸 이제 사용을 하면 별로 예.
그래요. 예. 공을 몇 개를 갖고 이렇게 돌려서 받는 거죠. 네.
근데 저희들도 이제 저희들 나이가 뭐 많이 먹어서 <laughs> 한번 해보니까 정말 잘 안 되더라고요. <laughs> 보니까 안 되더라고요.
저도 못합니다.
근데 이걸 계속 이제 훈련을 받으면요, ADHD도 치료된다고 하는 것이 이제 일본에서는 그런 문헌이 나오고 있고요.
네.
또 이 가라데 있잖아요.
운동이요.
일본 운동 그 가라데를 가지고 2012년에 런던 연구진이 이렇게 연구해 보니까
예.
그 가라데를 처음에 하신 분과 아주 오래 하신 분들이 달라지더라는 거예요. 운동을 하니까. 이제 운동이 우리 뇌 가소성이 얼마나 좋으냐를 갖다가 이제 연구한 거죠. 그래서 소뇌의 운동 영역을 연결하는 백질로 밀도가 아주 유단자들은 높아지더라. 근데 이제 처음에 한 사람들은, 초보자들은 그렇지 않은데 연습을 많이 하면 할수록 이 강력한 주먹을 날릴 수 있는 것은 이제 유단자는 이 소뇌의 운동 영역이 아주 백질로의 밀도가 높아져서 이렇게 되더라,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실제 뇌에 훈련을 시켜주면, 영향을 주면 뇌 구조와 기능이 변화가 되더라. 이런 것들이 이제 가소성의 하나의 기능의 중요한 원리입니다.
네, 운동을 하는 것도 근력의 힘도 있지만 이 뇌에서의 이러한 밀도가 높아지는 것도 영향을 많이 받는군요.
예, 그렇죠. 예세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우리가 성경 말씀 하나만 또 들은다면요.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리고 야고보서 1장 12절 보면요. 생명의 면류관을 얻는다고 그랬거든요.
네.
이 우리의 역경을 극복할 수 있는 것도 이렇게 신경 가소성입니다.
네.
그래서 그런 것을 우리가 실험을 해봤어요. 우리가 시각장애인들을 갖다가 실험을 해보니까 시각장애인은 눈을 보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감각 치환이라고 그러는데 다른 촉각을 처리해서 정보의 촉각적 심상을 이제 만들어내 보니까 그쪽이 또 발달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역경도 극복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게 신경가소성, 시냅스 가소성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요즘 와서 다 발견한 거죠.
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한국상담개발원장이시고 코엔대학교 본교 부총장 손매남 박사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